자, 이건 천엽입니다. 근데 이건 이렇게 담가 놓으면 친구들아, 뒤통수 괜찮지? 너 그 자리는 할 수 있어. 네, 요게 마음에 드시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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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아, 谢谢啊，谢谢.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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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이건 천엽입니다. 천엽은 중국어로 毛肚, 毛肚라고 합니다. 毛肚. 오케이. 전 사실 천엽은 못생겨서 못 먹겠어요. 근데 제 친구는 엄청 좋아해. 자, 근데 천엽을 먹는 방법이 있어요. 한 번, 두 번 했고요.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七上八下. 자, 옆에 있는 친구 따라하고 있습니다. 근데 짜증이 좀 나고 있어요. 야, 이 짓을 8번을 해야 된다고? 자, 야, 너무 세게 흔든다. <laughs> 짜증나. 저렇게 해도 돼요. 이제 마음대로 먹어. 오케이. 자, 기다리다가 지치면 이곳에 와서 기다릴 수 있고요. 자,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아이들이 노는 곳입니다. 여기 인형 뽑기가 있어요. 인형 뽑기. 叫什么呀？这叫什么呀？这中文怎么讲？
抓娃娃机。
抓娃娃机是吧？啊，谢谢啊。 기다릴 때는 이 음식들이 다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로 지금 음식들을 주는 거고요. 그 음식이 만약에 모자라면 여기서 가져다가. 你好，这都是免费的吗？可以随便拿走吗？好， 여기 보면 미역도 있고 요것도. 자, 요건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자, 요건. 哎，服务员，麻烦问一下，这叫什么呀？
鱼皮。
鱼皮是吧？
鱼皮。
鱼皮是吧？
鱼。
这鱼啊，这是鱼吗？
嗯，对。
哦，行，谢谢啊，谢谢，哎，谢谢啊。
不客气啊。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지금 调料로 완성한 것들을 이렇게 갖다 놨고요. 취향대로 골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哦，漏斗是吧？
이게 뭔데?
来一个，一边放一个。
아, 안에다 넣는 바구니. 刚才那个您说刚才那个什么放在里面那个是叫什么？
漏斗，漏斗，漏斗，漏斗。
漏斗，哪个漏啊？
嗯，对。嗯，漏洞的漏。
漏洞啊，漏啊，啊，不是那个漏吧？
嗯，哦，对，漏雨，漏雨的漏，对，漏水的漏。
漏水的那个漏吗？啊，漏，然后呢？
漏斗是那个斗哪个斗？战斗的斗，战斗的斗。
啊，漏斗是吧？战斗的那个斗，斗
漏斗，漏斗，它是多音字，多音字，多音字，也念豆，也念斗。
啊，那个海水不可斗量的那个斗吗？
海水不可哦哦，对对对，是是是，对对对对对对对对，嗯，
啊，猫象不可猫那个海水不可斗量的那个斗，一个是斗，一个是斗，所以它叫漏斗，没错吧？
漏斗，嗯，对对对，嗯。
啊，漏斗。哎，谢谢啊。이게 바로 아까 전에 말했던 漏斗라는 물건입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인들이 잘 몰라요. 근데 이건 이렇게 담가 놓으면 나중에 음식들을 넣고 익혀 먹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중국어로 漏斗, 예, 漏斗. 저? 와. 이렇게 공연을 해줘요. 우후. 와. 우와. 머리에 칠듯, 칠듯, 와. 大功告成了，大功告成了啊！啊，宽面还是细面是吧? 넓게 먹을 거냐, 얇게 먹을 거냐 물어보면, 우리는 뭘 시켰죠? 宽面, 우린 넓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넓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师傅,来,来,师傅,帅哥,比个心.好，谢谢啊，谢谢. 근데 너무 이거는 한국 수제비 같이 나왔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우, 고마워. 제가 宽面이라고 하니까 요 정도로 넓게. 네, 요게 마음에 드시면 宽面 하시고요. 细面은 아마 제 생각 이거보다는 뭐 훨씬 반절 이상, 뭐 3분의 1 정도로 얇겠죠. 와, 이거 보세요. 애기 신발까지 신겨주는. 와, 好细心呐.师傅, 화장실을 데려가고 있어요. 맙소사. 그렇죠?
많이 드세요.
와. 야, 차라리 좀 덜 먹고 이거 안 다쳤으면 좋았을걸. 그렇게 많이 먹고 왜 다쳤지? 아, 정말. 살찐 성인 아니야? 살찐 성인? <laughs> 아, 아까 받은 장난감 이렇게 열심히 놀고 있어요. 小朋友，怎么样？收到礼物开心吗？开心是吗？看这儿，哎，小朋友。
아, 그 뭐야더라? 아니, 우리가 중국어 몰라가지고, 중국어 대신 한국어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한국, 올 때하고 갈 때, 노래 불러줘.
놀아준대? 너 엄청 맵지, 지금? 너 입술이 지금 화장한 것 같아. 拜拜拜拜拜拜，哎，拜拜，哎，再见。 자, 저는 이렇게 하이디라오라는 식당에서 훠궈를 맛있게 먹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좀 써주세요. 그리고 그럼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다시 만나죠. 再见，拜拜拜拜。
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두 번째 하이디라오 편까지 저희가 같이 봤고요. 자, 그 안에 나와 있는 표현들 그리고 단어들 역시 마찬가지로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요런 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길 보시고 저는 밑에를 볼게요. 자, 이렇게 얘기했죠. 이게 다 공짜인가요? 라고 제가 물어본 문장이 있습니다. 这都是免费的吗?这都是免费的吗? 중요한 것, 免费.免费라는 단어는 공짜라는 뜻입니다. 자, 중요한 문장은 뒤에 나옵니다. 제가 마음대로 가져가도 되나요? 그래서 我可以随便拿走吗?我可以随便拿走吗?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에 나와 있는 我可以随便什么什么吗? 이 문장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마음대로 가져가도 될까요? 그러니까 随便拿走吗?拿走라는 건 가져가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제 마음대로 말을 해도 되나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拿走를 그냥 说로만 바꾸면 됩니다. 我可以随便说吗?我可以随便说吗? 자, 그 다음 제가 마음대로 글씨를 써도 되나요? 낙서를 해도 되나요? 그러면 我可以随便写吗?我可以随便写吗? 자, 요런 식으로 문장들을 스스로 계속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외워지는 거죠. 我可以随便什么什么吗? 요렇게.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꼬맹이를 바라보면서 제가 꼬맹이입니다. 꼬맹이. 제 아들입니다. 제 아들. 제 아들을 바라보면서 에이, 꼬마 친구 선물 받으니까 기뻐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小朋友收到礼物开心吗?小朋友收到礼物开心吗? 제가 그랬죠. 여러분 중요한 단어는 收到礼物라는 단어인데요. 이 收到라는 동사는 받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칭찬을 받다가 아니에요. 칭찬을 받다라는 단어는 거기선 지금 收라는 단어가 受라는 사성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 제가 적어드렸죠. 受到 이러면 칭찬이나 격려를 받거나 교육을 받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걸 받을 때는 受到 바로 요 단어입니다. 요거 受到라는 단어를 쓰고요. 지금 저희가 배운 收到 일성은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물건을 받을 때, 예를 들면 돈을 받거나 편지를 받거나 선물을 받았을 때 보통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收到礼物,收到礼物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 그 다음 저희가 배웠던 것들은 이제 어휘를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은 그렇게 어려운 게 나오지 않았고요. 단어들만 좀 기억을 해볼게요. 하이디라오에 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 거의 뭐 주제어가 아닌가 싶은데 천엽이라는 단어는 뭐라고 하냐면 아시죠? 뭐라고 그래요? 毛肚, 毛肚. 그렇죠. 毛肚라고 읽고요. 자, 그 다음 인형 뽑기는 뭐였습니까? 抓娃娃机, 抓娃娃机. 여러분 抓라는 건 잡다라는 동사, 娃娃는 인형이니까 抓娃娃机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 미역은 海带, 海带. 그리고 海带는 다시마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海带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생선 껍데기. 제가 귀에 이상이 생겨서 못 알아듣고 종업원이 화를 냈죠. 어떻게 읽었습니까? 鱼皮. 그렇죠. 鱼라는 단어는 물고기죠. 皮라는 단어는 껍데기입니다. 그래서 鱼皮 그러면 물고기 껍데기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한참을 또 이 단어를 몰라가지고 저랑 친구랑 헤맸잖아요. 저도 이렇게 계속 대화를 하면서 점점점 못 알아듣겠는 거야. 잘 사용하지 않았던 단어여서. 그 중에 나왔던 단어가 漏水, 漏水. 여러분 漏라는 단어는 새다라는 단어, 물이 이렇게 아래로 새는 느낌. 그래서 漏水了,漏水了. 그럼 물이 샌다. 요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저희가 배웠던 깔때기라는 단어는 뭐였습니까? 漏斗. 그렇죠. 漏斗 아닙니다. 漏斗,漏斗 깔때기예요. 제가 가운데 그 냄비 안에다 집어넣는, 그렇죠? 음식물을 그 안에 담았다가 먹을 수 있는 漏斗,漏斗 같이 배웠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표현 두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 거기서 무술을 했던, 진짜 무술은 아니고요. 국수 면을 뽑으면서 굉장히 멋있게 공연을 해줬던 그분이 끝내고 나서 제가 그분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와, 성공했어요. 이렇게 말했죠. 大功告成了,大功告成, 大功告成. 사자성어입니다. 좀 어려워도 나중에 중국인하고 대화하실 때, 와, 성공했어 이럴 때 大功告成了, 大功告成了 그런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자, 마지막은 바로 요겁니다. 하트를 날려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比心, 比心 가운데 个라는 단어를 집어넣어서 比个心吧, 比个心吧 이러면 하트를 한번 날려주세요. 물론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比个心吧 요렇게 제가 그 공연을 했던 그분에게 하트를 한번 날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 정도까지 저희가 배웠습니다. 제가 뒤쪽에 이런 강의를 붙이는 이유는 그냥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제 마음을 알아주시고, 자, 어쨌든 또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再见.